자, 첫 번째 문장부터 살펴볼게요. 지금 cities라고 하는 부분은 도시들은이라고 해석이 되죠. n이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도시들은이에요. 그리고 are이라는 부분은 우리 무슨 동사라고 부르더라? be동사라고 부르죠. 그래서 여기는 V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1V일 수도 있고 2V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도시들은 뭐뭐인 상태이다. 근데 어떤 상태야? Full. 어떤 찬? 어떻게 된? 가득 찬 상태이다. 그러니까 가득 차 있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뭘로 가득 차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지금 뒤에서 해주고 있는데 tall buildings니까 높은 높은 빌딩들과 그리고 factories니까 공장들 그리고 자동차들로 가득 차 있는 상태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러면 뭐뭐인 상태이다 라고 해석이 됐으니까 준식이가 여기 지금 are이라는 건 몇 V라고 봐야 돼? 그렇지. 그래서 여기가 2V가 되는 거고요. 뒤에 있는 부분에 of 전치사 표시 잘했고 and에다가 지금 세모 친 것도 너무 잘했어요. 준서야, 집중하고. 자, 그 다음에 있는 부분 또 볼게요. They가 나왔는데 they are very useful places 라는 말이 나왔죠. 그것들은 are 뭐뭐입니다. 뭐뭐이다라고 해석이 될 때도 우리 2V니까 2V라고 표시 너무 잘했네요. Very useful places. 아주 쓸데있는 유용한 장소입니다. 이런 얘기가 되고요. 네, 누가? For people. 사람들이라고 해서 여기가 지금 은는이가도처럼 해석이 되고 있어요. 얘를 어려운 말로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의미상의 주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밑에서 적어볼게요. 의미상의 주어, 의주 이렇게 적어볼게요. 사람들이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의주라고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표시를 for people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요 앞에도 요렇게도 이제 묶어주셔야 돼요. 얘네들은 전부 다 장소를 꾸며준 역할을 하고요. 산다라고 하는 부분 live 동사 표시해야 되잖아. 그래서 1V 표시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래서 해석을 한번 다시 적어볼게요. 그것들은 뭐뭐이다. 아주 유용한 장소들이다. <laughs> 아주 유용한 장소들입니다. 근데 어떤 장소냐면 뭐 하는 장소야? 사람들이 살기에 좋은 장소다. 이런 얘기죠. 아주 유용한 장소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적어볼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 질문. They는 뭘 얘기하는 걸까? 여기 they가 뭐야? They가 무슨 의미를 지금 갖고 있지? They? 도시들이죠. 그죠? 도시들을 이렇게 색깔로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있는 부분을 또 이어서 보니까 however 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어요. However는 여기 지금 쉼표 있는 거 보이죠? 네. 그래서 뒤에 나왔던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말이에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말 누구지? 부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부사긴 부사인데 하지만이라는 거는 뭔가 접속사 역할도 같이 해주는 거니까 얘 이름을 뭐라고 부른다?
접속사.
접속부사. 접속부사라고 한다. 그지? 그래서 괄호도 열어주고 세모도 쳐주고 이렇게 둘 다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for이라는 거 전치사니까 물결 표시 너무 잘했죠? 자, 그리고 지금 보니까 living in a city 이런 말이 나왔어. 이때 living이라고 하는 것은 사는 것은 이라고 해석이 되죠. 사는 것은 이라고 해석이 됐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대괄호 표시를 해줘야 돼요. 여기가 S가 맞기는 한데 대괄호 표시를 해주고 어디서 닫아요? 도시에서 사는 것이니까 여기서 한번 닫아줘야 돼요. 자, 그러면 밑에 나왔던 이 is라고 하는 부분, S라고 하는 부분 있잖아. 요거는 제가 지금 다른 걸로 바꿔볼 거예요. 뭘로 바꿀 거냐면 living, 살다이기 때문에 우리 준서 이거 몇 V라고 부를 수가 있을까?
뭐가요?
living.
Living이요.
네. In a city라고 하는 부분 다 꾸며주는 말이 왔기 때문에 여기는 동사만 있는 경우예요. 몇 V죠?
1부요.
1V. 그래서 여기는 1V라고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도시에서 사는 것은 can be tough. 되게 힘들 수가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돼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 볼까? 자, this is why. 이것은 뭐뭐이다. 왜인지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EVSC라고 표시한 거 너무 잘했어요. 야, 호준이 기가 막히다 아주. 자, 그리고 지금 보니까 뒤에 있는 부분에 또 주어 나오고 또 동사가 나왔잖아. 보이지? 그러니까 주어 동사 나오고 또 주어 동사 나오니까 앞에 나왔던 why가 무슨 역할을 했다? SC 역할을 한 거지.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런데 지금 have changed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 요게 사실은 지금 have changed 자체가 동사야. 얘를 한꺼번에 이렇게 해보셔야 돼요. 얘를 우리가 현재 완료 시제라고 하는데 얘는 중학교 2학년 때 학교에서 배우는 문법이에요. 그래서 너네가 아직 몰라서 그런 거라서 괜찮고요. 여기는 한꺼번에 표시를 해줘야 되고요. 자, 그래서 몇몇 동물들이 have changed, 바꿨대. 근데 무엇을 뭐 때문에 바꿨어?
도시에서 survive, 살아남기 위해서 바꾼 거예요. 도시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여러분, 뭐뭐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이 되면 얘는 뭐라고 부르다고 했지? 무슨적인 용법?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부목이라고 위에다가 적어주시면 돼요. 여기 지금 3V의 5라고 쓴 것도 너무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자, 그러면 질문. 여기 지금 have changed 라고 하는 부분은 한 번의 동사인데 여기 무슨 동사, 몇 V 동사라고 봐야 될까? 1V예요, 이거. 그치? 이거는 그냥 V인 V인데 뒤에 다 꾸며주는 말만 왔기 때문에 아, 그래서 여기를 1V로 표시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왜 몇몇 동물들이 have changed, 바꿨는지, 바뀌었는지, 그죠? 살아남기 위해서, 도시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대체 왜 바뀌었는지, 변화했는지, 그죠? 그러니까 바뀌었이라는 게 바뀌었는지를, 아니, 바뀌었는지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요. 그죠? 바뀌었는지, 변화했는지, 그죠? 그러니까 동물들이 변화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바뀐 어떤 동물들이 나오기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서 지금 처음에 나왔던 그 동물은요, 그러니까 뭐 생물체는요, 뭐냐면 the peppered moth라는 녀석인데요. moth는 나방을 얘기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peppered moth라고 하게 되면 회색가지 나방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회색가지 나방은 for example, 예를 들면 바꿨다. 근데 뭐를 바꿨어요? Its colors. 여기서 its가 누구를 얘기하는 거야? 누구의 색깔? 나방의 색깔. 자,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나왔던 이 나방과 뒤에 나왔던 its는 서로 같죠? 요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해석을 해보면은 여기를 지금 색깔을 바꿨다라고 해석이 되는 부분인 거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바꿨다. 그것의 색깔을. 그래서 3V5라고 표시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도 해석을 한번 다시 밑에서 적어볼게요. 바꾸었다. 뭐를 바꿔서? 그것의 색깔을 바꿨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왜 바꿨는지에 대한 설명이 또 나옵니다. 여기도 지금 뭐뭐하기 어떻게? 뭐뭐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이 되니까 얘도 지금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을 나타낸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그것의 색깔을 바꿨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부분 살아남는다라고 했는데 여긴 그래서 뭐뭐하기 위해서잖아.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지민아, 여기다 뭐라고 쓰면 될 것 같아? To survive. 뭐라고 하면 돼?
살아남기 위해.
그렇지. 살아남기 위해서. 근데 어디서 살아남지, 효민아? 어디서 살아남지?
도시에.
도시에서. 그지? 그 도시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것의 색깔을 바꿨다라고 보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there이 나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there이라는 거 무슨 사라고 부르지? 유도부사라고 부르지? 위에다 써볼게요. 유도부사. 네, 유도부사라고 불러요. 유도부사의 특징. 일단 유도부사는 어떻게 해석이 돼요? 뭐뭐가 있다. 그리고 유도부사 다음에 주어가 먼저 나와요? 동사가 먼저 나와요? 동사가 먼저 나와요. 그래서 지금 동사 먼저 나오고 주어는 요 뒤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래서 있다. 뭐가 있어? A lot of air pollution. 많은 공기 오염이 있다. 어디에? 도시 안에 있다. 이런 의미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거 볼까요? This, 이것은 만듭니다. 근데 뭐를 만들어요? 만들어요? The surface of trees. 여러분, 지금 of라고 하는 부분에 물결칠한 거 너무 잘했어. 호준이 너무 잘했네. 근데 of부터 trees까지만 앞에 놨던 surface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끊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좀 해석을 해보면은 알 수가 있거든요. 자, 밑에다 한번 다시 적어볼게요. 이것은 makes, 만든다. 뭘 만들어? The surface라고 하게 되면 표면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뭐의 표면이죠? 나무들의 표면을 만든다. 근데 어떠한 상태로 만들어? 그러니까 여기 만든다는 뭐뭐인 상태로 만든다의 의미가 되는 거고요. Darker는 더 어두운의 의미죠. 그러니까 어둡게 만든다는 의미잖아요. 그죠? 자, 그렇다면 여기 지금 구문 분석을 좀 손 봐야 될 것 같은데 요거는 호준이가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surface라고 하는 부분이 나왔지? 얘를 바꾸는 거잖아. Darker한 상태로 바꾸는 거잖아. 그러면 더 어두운 상태가 되는 건 뭐야? This야, the surface야? 더 어두운 쪽이 되는 건 뭐죠? This예요, the surface예요?
The surface.
The surface. 그죠? 자, 그러면 지금 darker는 무슨 자리라고 봐야 돼? 구문 분석하면? 목적격 보어라고 봐야 돼. 그래서 여기가 OC가 되고요.
앞에 나왔던 makes 볼 건데요. makes는 우리 몇 V라고 봐야 되는지 준시가 몇 V라고 봐야 돼, 이거? 그렇지, 잘했어. 그래서 여기는 5V가 되는 겁니다. 괜찮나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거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34번 문장이에요. 134번 문장이에요. 자, 우리 회색가지 나방이 한 번 더 나오죠? 회색가지 나방은 changes 바꾼다, 변화시킨다 이렇게 되겠네요. 바꾼다, 변화시킨다. 근데 to a darker color, 더 어두운 색깔로 변화시킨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자기가 바뀐다는 얘기지? 바뀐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죠. 그리고 지금 뒤에 있는 부분의 to 부정사는 to match the trees라고 했으니까 뭐랑 맞추기 위해서? 나무와 색깔을 맞추기 위해서잖아. 여러분, 뭐뭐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이 되면 얘는 무슨 자리라고 봐야 된다? 무슨 뭐 어떤 역할을 했다고 봐야 된다고? 뭐뭐하기 위해서 무슨 뭐 어떤 역할을 한 거야, 지금? 부사적인 용법에? 그치. 그지? 여기는 소괄호를 쳐볼 거예요. 어떻게? 요렇게 소괄호. 요렇게 소괄호. 여기도 소괄호. 요렇게. 얘는요, 부사적인 용법에 목적을 나타내는 거예요. 목적어 아니고 목적. Match the trees 이것도 내부 분석할 수 있죠? 그래서 나무를 나무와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3V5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봐봐. 지금 앞에 여기 지금 changed라고 하는 말 요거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지금 앞에 있는 부분에 S 나왔고요. V긴 V죠, 여기? 근데 지금 뒤에 있는 부분에 꾸며주는 말. 또 뒤에도 꾸며주는 말. 이 나왔으니까 changed라고 하는 말은 준서야, 몇 V야?
Changed요. Changed 2V요.
2V예요?
아니에요. 1V요.
왜 1V예요?
다른 게 없으니까요.
지금 꾸며주는 말 아무것도 없고 S랑 V만 나왔으니까 여기는 몇 V?
1V요.
1V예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자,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회색가지 나방은 changed 바꿨다. 자기가 바뀌었단 얘기야. 그러니까 뭐야? 바뀌었다. 변화했다. 어떻게 변화했죠? To a dark color. 더 어두운 색깔로 변화했다. 이런 얘기죠? 뭐 하기 위해서? 맞추기 위해서. 근데 뭘 맞추냐면 색깔을 나무와 색깔을 맞추기 위해서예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바뀐다 아니에요?
아, 미안해. 바뀐다. 맞아. 현재형이네요. 그죠? 바뀐다. 변화한다. 이렇게. 미안해. 현재형이었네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있는 부분 또 이어서 볼까요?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너무 잘했다. 이런 식으로 이것은 can hide. 숨을 수 있다. 네, 뭐로부터 숨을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From other animals. 그래서 다른 동물로부터 숨을 수 있다. 너무 잘했다. 여기 can이라는 거 무슨 동사라고 우리 배웠죠? 조동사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온다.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숨을 수 있다. 다른 동물에게서 <gasps> 라고 선생님 고칠 거 하나 없이 지금 해석을 해놨네요. 너무 잘했습니다. 여기까지예요. 괜찮나요? 여기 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독해 수업은 일단 구문 분석 부분은